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지엔 팔레트 에디션 마타와 손가락 커버, 그리고 오가사와랍이 적용된 투수, 내야수, 올라운드용 십이 인치 글러브입니다. 팔레트 에디션답게 색상은 알록달록한 배색이 적용되었고요. 아직 좀 어린 초등학생이 사용할 글러브로 선택해주신 글러브입니다. 글러브는 좀 넉넉하고 입수부도 좀 편하게 들어가는 타입의 글러브고요. 적당히 와이드하기 때문에 약간 비틀어 썼을 때 모양도 잘 나올 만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초등학생이 사용할 글러브이기 때문에 지금 입수부 상태로는 좀 넉넉할 수 있어서 작업이 다 끝마친 후에 입수부를 한 칸 줄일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도 좀 넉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레트 에디션이 좀 저렴하게 나온 부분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부드러울 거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꽤나 단단합니다. 꽤나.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글러브를 좀 하드하게 쓰고 바로바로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계속 만지면서 쓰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제가 쓰는 글러브가 단단합니다. 이 글러브도 지금 꼈을 때 바로 쓸 수 없을 만큼 하드한 타입이고요. 좀 많이 만져가지고 좀 부드럽게 해야 그때부터 좀 공도 잘 잡히고 모양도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손이 작으신 분들이거나 뭐 크신 분들이거나 뭐 사용하는 데는 지장은 없지만 조금 그래도 하드한 타입이라는 거 감안하시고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글러브는 학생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부드럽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뭐 받으셨을 때까지 뭐 되게 흐물흐물하고 막 말랑말랑하고 쓰던 것처럼 부드럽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 가죽의 복원력이라든지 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처음에는 꽤나 단단한 느낌을 받으실 거고, 거기에 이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자의 손에 맞춰주시면 점점 점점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날라와서 이렇게 잡히는 느낌. 지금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이렇게 포구면으로 공을 던졌고 포구면에서 이렇게 잡으면 잡히는 느낌이라고 보여드렸고요. 아마도 공 잡을 때 웹이 아닌 포구면으로만 잡으신다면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손에는 무척이나 부드럽고 잘 잡힙니다. 근데 이지글러브는 이제 마지막에 작업을 하고 입수부를 줄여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입수부를 줄이면 엄청 제 손에는 빡빡해집니다. 그래서 학생이 손이 작다는 가정하에 이걸 줄이는 건데, 일반 성인분이 타이트하게 하고 쓰시면 글러브가 빡빡하게 안 움직여집니다. 이거는 대부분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 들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부드럽고요. 그러니까 반대로 여기를 풀면 엄청 부드러워지는데 그렇게 쓰시는 분은 없기 때문에 적당히 기본 사이즈에서 이렇게 움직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타이트하게 줄이면 제 손에는 엄청 빡빡해져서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작업한 후에 입수부를 조여드릴 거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은 제 손에는 상당히 부드럽고 이렇게 움직이게 작업을 해드렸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마 학생이 끼면 이걸 줄여드렸을 때도 제 손에는 엄청 부드럽지만 학생이 좀 뻑뻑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이걸 끼시고 작업해 주시려고 막 이렇게 끼시면 엄청 빡빡할 거고요. 여기가 또 다시 늘어날 거고요. 그럼 또 학생은 또 크다고 느껴질 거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가 이거 줄여드린 상태에서 학생이 캐치볼 하면서 그냥 천천히 쓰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그렇게 쓰시면 손에 맞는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록달록한 배색에 웹은 오가사와라 웹. 흔히들 이렇게 생긴 글러브, 요 사이즈의 글러브로 올라운드 글러브라고 많이 하시고요. 보통은 내야수나 투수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편하게 움직여지고요. 펠트가 워낙 단단하고 힘이 있기 때문에 약간 젓가락질 하듯이 이런 느낌으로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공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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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들어오고요. 길들이기가 되어 있어도 새 상품은 새 상품이기 때문에 캐치볼 좀 하시면서 손에 좀 더 맞춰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고요. 원래 입수부를 한 칸 줄였어야 되는데 제 손을 넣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지금 그냥 기본 상태에서 작업을 했고요. 입수부는 한 칸 줄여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수부를 줄이면 학생 손에는 이게 어차피 넉넉하니까 상관없겠지만 성인분이 끼시면 엄청 빡빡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끼셔가지고 넓혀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학생이 조금 캐치볼 하면서 맞춰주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엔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오가사와라웹이 적용된 투수, 내야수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